네, 이번에 그 피알판촉이라는 곳에서 그 이태리 천연가죽 그 카드 지갑이 나왔습니다. 되게 독특하죠? 좀 요즘같이 좀 그 뭐 지갑이나 뭐 장지갑 뭐 이런 걸 많이 갖고 다니는데 뭐 제가 볼 때는 그 희소성이 좀 많을 것 같아요. 이런 작은 그 카드 지갑이. 더군다나 이게 목걸이까지 주어지는데, 이건 치우고 목걸이까지 주어지는데요. 자체가 되게 내구성이 강하더라고요. 제가 이제 뭐 시험 삼아가 만져봤는데 상당히 강했습니다. 내구성이. 그리고 천연 가죽이다 보니까 디자인도 상당히 잘 살렸다는 점. 색상은 뭐 그 가죽 자켓 뭐 이런 색상도 있습니다. 뭐 따로 사이트 가서 피알판촉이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뭐 제품들 많이 나오는데요. 그 요번에 그리고 뭐 요 피알판촉이라는 그 메모지를 줬어요. 또 서비스로. 근데 이 피알판촉 메모지가 그 3M사에서 이제 지원을 해줬나 봐요. 이 종이 있잖아요. 종이 이거 붙일 때 한번 띄워보겠습니다. 어우, 상당히 소리 들으셨죠? 자, 하나 더 띄워보겠습니다. 어우, 장난 아니죠? 일반적인 그 메모지와 좀 틀리게 붙는 형태가 상당히 잘 붙습니다. 한번 바닥에 붙여보겠습니다. 띄워보겠습니다. 상당히 잘 붙죠? 그렇게 되면 벽이나 뭐 이런 데서 이제 쉽게 이제 벽이나 이런 뭐 모니터나 이런 데 붙여서 쓸 때 좋을 것 같은데, 피알판촉이 참 유용한 제품들을 많이 이제 내놓고 있습니다. 뭐 희소성이 좀 강한 제품들이라고 하죠. 예, 한번 카드 지갑 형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형태 우선 일반적으로 볼 때 상당히 좀 견고하게 만들어졌어요. 이게 뭐 영상 속에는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실밥 형태나 그 마감도가 상당히 좋습니다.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상당히 마감도가 출중한 걸 볼 수 있는데요. 특히 더군다나 이 목걸이를 이제 장착할 수 있도록 이 홀을 해놨는데, 이 홀 자체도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 가죽을 빵꾸 들어가지고 놔둔 게 아니고 그 철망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. 뭐 아무래도 이런 철망이기 때문에 좀 내구성에서 좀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케이블 형태를 봤을 때도 상당히 굵직해요. 이게 이 꼬인 케이블을 해가지고 그 엮어놨습니다. 제가 볼 때는 한 세 줄 정도로 이게 같이 엮어놓은 것 같은데, 목걸이를 쓸 때 상당히 내구성이 있어서 이게 잃어버리지 않도록 쓸 수 있는 부분으로 알 수 있습니다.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 목걸이 줄과 이 프로디아 어우, 쉽죠? 그리고 뒤에 한번 묶어보겠습니다. 이 부분은 좀 독특한 게 한번 보시죠. 이 묶게끔 해놨는데요. 이렇게 뭐 따로 뭐 이게 뭐 매듭을 뭐 서로 연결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묶어보겠습니다.
일반적으로 이렇게 쉽게 사용하는 카드 지갑. 실제적으로 카드를 한번 넣어서 이 카드가 잘 빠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잠깐 껴봤는데요. 잘 빠지지는 않더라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카드 번호 유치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좀 감쌌습니다. 제가. 눌 때부터 좀 약간 좀 둔탁한 느낌이 들죠. 두 번째 이제 지갑 쪽에는. 한번 첫 번째부터 한번 빼보겠습니다. 약간 좀 마찰력이 있죠. 그 두 번째. 두 번째 건 마찰력이 더 있습니다. 좀 뭐라 그래야 돼? 좀 어디 홀에 꽉 낀 것처럼 <laughs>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낀 느낌이 듭니다. 카드가 움직일 때 빠지고 막 그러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세게 막 돌려보겠습니다. 여기 막 그냥 보겠습니다. 한번 빠졌는지. 그대로 있죠. 그만큼 움직이거나 유동이 있을 때 카드가 빠지는 일 없겠습니다.